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용빈이 신곡 금수저로 증명한 트로트의 진화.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뜻밖의 이슈가 터졌다. 오랜만에 등장한 신곡 한 곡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그 중심에는 가수 김용빈이 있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깜짝 공개된 그의 신곡 금수저는 공개되자마자 음원 사이트 검색어 일 위를 휩쓸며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트로트 장르, 그것도 정식 데뷔곡도 아닌 pre-release 곡으로 이러한 반응을 끌어낸다는 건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니다. 이 곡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잠재력과 대중성과 그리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함께 보여주는 기념비적 출발점으로 평가받고 있다. 김용빈은 이미 다수의 방송 활동을 통해 시청자에게 바른 이미지와 차분한 성품을 각인시켜온 인물이다. 그러나 이번 금수저를 통해 그는 단순히 이미지로 사랑받는 가수가 아닌 음악적으로도 깊이 있는 역량을 갖춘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금수저의 멜로디는 한 번만 들어도 귓가에 맴도는 중독성을 지니고 있으며 가사는 현대 사회의 계층과 욕망을 유쾌하게 풀어낸 위트가 돋보인다. 여기에 김용빈 특유의 부드럽고도 감성적인 음색이 더해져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범적인 사례로 손꼽히게 되었다. 음원 사이트에서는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플랫폼의 트로트 차트는 물론 종합 검색 순위 상위권을 차지했고 노래방 차트에서는 주말마다 대기줄이 생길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다. 지역 방송국의 신청곡 순위에도 금수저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방증이다. 작곡가 윤명선은 이 곡에 대해 김용빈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살아날 수 없었을 곡이라며 극찬했다. 실제로 김용빈은 이 곡을 통해 감성과 기술, 그리고 자신만의 매력을 모두 펼쳐 보였다. 특히 노래 초반의 절제된 감정 처리와 후반부로 갈수록 터지는 감정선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난다. 음향과 조명이 그를 돋보이게 했지만 결국 관객을 울리는 건 김용빈 자신의 진심이었다. 금수저는 제목부터 화제가 되기 쉬운 요소를 품고 있다. 최근 사회적 화두인 금수저 흙수저 담론을 소재로 삼았기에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공감을 끌어낼 수 있었다. 하지만 이 곡은 단순한 풍자가 아니다. 가사 속에는 웃음 속에 묻어나는 자조, 현실을 이겨내는 유머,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사람 사는 이야기까지 담겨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은 이 곡을 단순히 재미있는 곡으로만 소비하지 않고 공감할 수 있는 노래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다.
김용빈은 이미 미스터 트로트에서도 탄탄한 실력과 정서적 깊이를 인정받은 바 있다. 하지만 금수저를 통해 그는 단순히 실력 있는 참가자가 아닌 이제는 독자적 길을 걷는 완성형 트로트 가수로 진화했음을 증명한 셈이다. 이번 곡은 그 자체로도 주목할 만하지만 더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는 건 그의 다음 행보다. 실제로 금수저는 정식 데뷔곡이 아닌 pre-release 곡으로 향후 영탁과의 협업으로 발표될 정식 신곡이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업계와 팬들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부드러운 음색과 정통 트로트 창법, 그리고 깔끔한 무대 매너가 젊은 세대에게도 통하는 이유라고 분석한다. 특히 그의 노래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팬층에게 고루 어필하고 있으며 가족 단위 팬덤이 형성되고 있다는 분석도 있다. 이 노래는 우리 가족 다 같이 부르기에 딱 좋은 곡이다라는 댓글이 유튜브 영상 아래에 줄을 잇는 이유다. 이런 점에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온 세대를 연결하는 음악의 다리 역할을 해내고 있는 셈이다. 이제는 전문가들도 김용빈을 단순한 신예가 아닌 연말 대상 후보로 언급한다. 이대로만 간다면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신드롬의 주인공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가 실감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다. 기획사 또한 김용빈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 보고 있으며 후속곡과 활동 계획을 적극적으로 조율 중이다. 최근에는 다양한 방송 출연과 인터뷰, 지역 콘서트 등도 함께 추진되면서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김용빈이 보여주는 정통성과 새로움의 절묘한 조화다. 그는 트로트의 기본기를 탄탄히 지키면서도 젊은 감성과 시대 정신을 반영한 곡을 선보이고 있다. 이는 과거의 트로트를 향수로만 소비하던 분위기에서 벗어나 미래지향적인 트로트로의 확장을 이끄는 힘이 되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시대가 원하는 트로트의 진화를 대표하는 상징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제 대중은 그가 어떤 무대에서 어떤 곡으로 다시 나타날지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 금수저는 시작일 뿐이다. 진정한 김용빈의 시대는 이제 막 열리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단한 실력과 따뜻한 감성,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려는 진심이 자리 잡고 있다. 김용빈은 지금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써 내려가는 중이다. 지금까지 가요계 소리통이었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